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성착취물 아청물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요즘 사회적으로 디지털 성범죄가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성착취물 관련 아청법 처벌 개정안이 시행되었고, 현재 아청물을 소지 시청만 해도 징역형 처벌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성착취물 아청물은 아동 청소년으로 명백하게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나 표현물이 등장하여 성교행위, 유사 성교행위, 일반인의 성적 수치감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행위, 자위행위 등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거나 그 밖에 성적 행위를 하는 내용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필름, 비디오물, 게임물 또는 컴퓨터나 그 밖의 통신매체를 통한 화상, 영상 등의 형태로 된 것을 말합니다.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성착취물을 구입하거나 알면서 이를 소지 및 시청한 경우 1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를 알고 소지했다면 반성문, 탄원서 등을 바탕으로 호기심의 범행을 저지르게 되었으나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는 점, 재범의 우려가 없다는 점 등을 어필하고 그 반성문에 합당한 행동을 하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억울하게 이를 소지한 혐의를 받고 있는 경우라면 내려받은 파일이 아청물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는 점을 증거자료와 함께 적극적으로 주장하셔야 합니다. 최근 N번방 사건을 계기로 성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를 강화하였기 때문에 안일하게 대응하시다가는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디지털 포렌식 수사기법이 도입되었기 때문에 섣부른 증거인멸은 구속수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